네, 안녕하세요.
네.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일 인 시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아유, 별 말씀을요.
네, 먼저 소개 좀 하시죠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어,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 통일위원장 맡고 있는 오은정입니다. 현장에서 초등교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. 네.
어떻게 평화통일 교육 하시기에는 어떠신지요?
<laughs> 그 사이칠 선언 이 주년이었기도 하고 또 육일오 공동선언은 이십 주년이었는데 어, 그 시기에 아, 학생들을 모두 온라인으로 만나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는 좀 이렇게 프로그램을 잘 짜서 진행하던 걸 예상만큼 음, 못한 것 같아서 아쉬운데, 어, 근데 확실히 이제 온라인 교육을 하니까 온라인 교육의 특히 초등학생 온라인 교육의 특징은 부모님들이 집에서 이제 같이 이 교육 내용을 참관하시고 같이 어, 지도해 주시느라고 보시는 경우가 많아서 어, 특히 통일 문제나 이런 토론이 필요하거나 어, 같이 생각을 모으고 나누고 현재 생각을 좀 알아내야 수업이 진행되는 경우에는 좀 뭐라 그러지?
그렇죠.
소통의 제한이 있더라고요. 그게 조금 유난히 힘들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팩트에 근거해서 해도 이게 칠 조에서는 고무찬양이 될 수 있는 요소가 많아서요.
네. 네.
어쨌든 그런 평화통일 교육과 국가보안법 어, 이런 이야기 좀 잠깐 해주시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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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마침 <laughs> 마침 육일오 공동선언 이십 주년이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 이제 어, 해야 될 교육 계획에 따라서 통일교육이 진행됐는데 그 육일오 공동선언에 이제 우리 민족끼리 그리고 서로를 인도주의적으로 잘 대하자라는 게 당연히 있어서 그 얘기를 이제 온라인의 현장에서 이제 했는데 그때 그게 터졌어요. 개성 공단 연락사무소 폭파 사건이 터졌는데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북을 어 그 동등한 교류의 상대로 여기고 어 북에 대해서 오해와 편견보다는 좀 잘 바라보고 서로 다른 점이 있으면 서로 호기심을 가지고 얘기도 해보고 이런 종류의 이런 내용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 바로 그 사건이 터지고 그래서 곁에서 보시던 부모님이 걱정이 되셨나 봐요.
아, 예, 예, 예. 예.
그래서 지금 이런 시기에 무슨 그런 엄혹한 교육을 어, 말도 안 되는 교육을 하느냐, 이거 교육 과정상에 맞느냐.
어,
국가보안법을 언급하시진 않았는데 어, 저는 그냥 그 컴플레인? <laughs> 그런 교육성 민원을 듣는 순간 바로 국가보안법이 떠오르더라고요.
예.
저도 모르게. 그래서 어, 이거 예, 저기 어, 내가 뭐 북을 찬양한 건 아니, 아니지만 당연히 북을 바로 보자고만 해도 어, 지금 어, 대중들이 언론을 통해서 본 대중들의 북에 대한 시각에 조금만 위배돼도 어, 내가 굉장히 잘못 걸릴 수 있겠다라는 근원적인 <laughs> 공포와 불안이 들더라고요.
그렇죠. 예.
그래서 자, 제가 사실은 이 최근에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정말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. 저한테 어떻게 작동하는지를. 그, 그래서 그 사건은 어, 아, 지금 북과 남이 어, 육일오 공동선언부터 시작해서 사이칠, 구일구 그리고 여타의 노력들을 해서 잘 이루어 나가고 있던 것이 번번이 가로막히게 되는데 이게 작동하고 있다. <laughs> 이런 그런 발로로 이제 부모님하고도 말씀을, 말씀을 나누니까 이제 오해는 풀렸는데 어, 그 순간에 그 민원을 맞닥뜨린 순간에 당혹스러움이 인상 깊었습니다.
그렇죠. 예. 예. 그런 일상의 교육 활동에 정말 많은 걸림돌이군요.
네. 네. 네.
예. 네.
<laughs>
너무 설명 잘 들었습니다.
네.